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2번 문제입니다. A가 루트 2이고 B가 루트 3일 때 루트 0.24를 AB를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루트 0.24가 있는데요. 이것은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0.24는 100분의 24잖아요. 100분의 24가 되고 이건 따로따로 쓰면요. 루트 100분의 루트 24죠. 루트 100이 10이고 루트 24는요. 루트 24는 2 루트 6 이렇게 쓸 수 있죠. 자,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약분하면요. 여기는 5가 남고 1이 남으니까 5분의 루트 6이에요. 그런데요, 이 루트 6이라는 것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 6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3, 루트 2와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6이 되죠. 여기에서요, 저기 루트 2가 A였고 루트 3이 B였으니까 식은 5분의 AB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